프레이 투게더 말씀으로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아, 이제 힐링 투게더가 이제 이번 주일부터 시작하는데요. 주중에 수요일 날 목요일에 아, 또 줌 강의를 또 함께 처음 또 듣는 시간을 갖습니다. 나를 살리고 너를 살리고 우리를 살리는 힐링 투게더 여러분 많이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참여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 오늘 본문부터는 이제 아브라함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본격적으로 이삭의 아, 아, 이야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삭은 나이가 사십 세, 그러니까 굉장히 그 적지 않은 나이죠. 사십 세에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성경은 이 리브가의 혈통을 굉장히 강조하는 면이 있어요. 어, 전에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만났을 때도 두 번이나 얘기를 해줍니다. 리브가가 어, 어떤 집안 사람인지 어떤 집안의 여인인지를 말해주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또 한 번 소개를 해주는 걸 보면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약속 또 하나님의 기업 이것이 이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의도가 있습니다. 그럴 만한 자격이 이제 리브가에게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인도하심 속에 결혼해서 부부가 이제 되었잖아요. 이삭과 리브가가 부부가 되어서 되었는데 아직 아기가 생기지 않은 겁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리브가가 임신을 하고 싶었는데 이삭과 리브가가 아기를 정말 갖고 싶었는데 임신하지 못해서 아기를 낳지 못한 거예요. 어, 생각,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과 사라도 아기가 없었잖아요, 오랫동안. 근데 또 이삭과 리브가도 아이를 낳는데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삭도 나이가 사십이라고 하는 늦은 나이에 결혼을 했으니까 바로 뭐 아기를 낳기를 원했겠지만 그렇지 못한 거예요. 이삭에게 그렇게 자녀가 없는 동안에 아브라함의 후처인 구두라, 아, 구두라를 통해서 많은 자녀들이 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배다른 형제들이잖아요. 또 이복형인 이스마엘도 바로 윗 앞에서 보니까 열두 아들을 낳아가지고 그들이 또 잘 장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아브라함 아버지의 핏줄을 가진 다른 자녀들, 다른 자녀들은 막 이렇게 번성해 가는데 하나님의 약속으로 태어난 자신, 자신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태어났다고 아버지한테 들었는데 자신과 리브가에게는 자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과 리브가가 얼마나 많이 불안하고 또 초조했겠습니까? 그런데 한 가지 이삭은 우리에게 오늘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다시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뭘 했어요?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했다. 그러니까 이삭은 임신하지 못하는 아내 리브가를 원망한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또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 아니고, 왜 리브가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왜 특별한 모습이냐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모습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그들은 자신들에게 생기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은 받았는데 자녀가 생기지 않으니까 오랫동안 그 자녀를 얻기 위해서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얻은 아들이 누구예요? 이스마엘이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그때는 기도 처음이니까 기도할 줄도 몰랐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을 가지고 어, 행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고, 물론 학습된 걸 수도 있지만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점입니다. 이게 특별한 점인 거죠. 다른 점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이삭의 기도를 들으셔서 리브가가 드디어 임신을 하게 된 겁니다. 이십일 절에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이십육 절에 보니까요, 리브가가 아이를 낳는데 이삭의 나이가 몇 세예요? 육십 세예요. 몇 살에 결혼했다고요? 사십 살이에요. 몇 년이 걸린 거예요? 이십 년이 걸린 거예요. 이십 년 후에 지금 아기 임신한 겁니다. 일, 이 년도 아니고요. 십 년도 아니고. 지금 뭐 오 년 기다린 부모님들도 있을 거고, 아기를 낳으려고. 십 년 기도해서 낳은 아들도 있을 거고. 이십 년이에요. 이삭은 이십 년입니다. 포기할 법도 한데 이삭이 포기하지 않았어요. 성도 여러분, 이삭이 어떻게 끝까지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자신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래요. 믿었습니다. 번제 사건 있잖아요. 자신이 번제로 드려지는, 드려진 사건. 그 사건을 통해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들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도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을 거예요. 자신이 당사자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이 어떻게 태어났는지를 알았겠죠. 들어서 자기 자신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버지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약속으로 그 오랜 시간 동안 임신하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주셔서 자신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아버지 부모님으로부터 들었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주시면 낳는구나, 이런 믿음이 있었겠죠. 그래서 계속 포기하지 않고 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기도하시기 위해서 단련시키는 거구나, 단련시키, 단련시키셨구나 싶습니다. 그렇게 결혼한 지 이십 년이 지나서 드디어, 드디어 임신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긴 시간 인내하면서 기다린 축복, 하나님의 축복이었을까요? 아기가 하나가 아니라 둘이에요. 뭐 그 전에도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쌍둥이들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성경에 기록된 첫 번째 쌍둥이잖아요. 그것도 아들 쌍둥이입니다. 뭐 이때도 아들이 굉장히 귀했으니까. 이삭과 리브가가 정말 많이 기뻐했을 것 같아요. 저는 쌍둥이를 낳아보지, 낳아보진 못해서 그 마음을 잘 모르겠지만 하나가 아니고 둘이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쌍둥이가 태 속에서부터 서로 싸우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느꼈는지는 모르겠지만, 막 치고받고 뱃속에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무슨 일일까요? 아이들이 그냥 태어나서 서로 자라면서 싸울 수는 있어요. 그죠? 그것도 굉장히 속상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서로 막 서로 잡아먹으려고 이기려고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는 게 부모로서 그렇게 썩 좋지만 않아요. 너무 속상한 일이에요. 그게 애들이 장성에서도 그렇게 싸우는 것을 보면 너무너무 속상한 일이겠죠. 근데 태어나지도 않은 애들이 태중에서부터 싸운다고 하니까 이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그러니까 태중에서부터 이 아기들이 자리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삭은 이게 지금 무슨 일인가? 이걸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겁니다. 묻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응답을 받습니다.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건 좀 뭔가 예사롭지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느껴집니다.
성도 여러분, 이삭이 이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응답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았을까요? 몰랐을 것 같아요. 당장은 무슨 뜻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된다니, 보통은 동생이 형을 섬기는 게 좀 자연스럽고 순리적이잖아요. 그런데 거꾸로 큰 자가 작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뭔가 일이 순리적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닌 것 같은 그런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쌍둥이 중에 형 에서가 먼저 나왔고 나중에 나온 동생 야곱은 그 형 에서의 뭘 잡고 나왔어요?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제 우선 건강하게 잘 태어났으니까 겹, 겹경사지요. 네. 그리고 에서와 야곱이 태어났을 때도 때는 아브라함이 아직 살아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손주를 본 거예요. 우리 양 목사님 손주 보셨을 때 너무 기쁘셨죠? 네, 너무너무 기쁘셨죠. 사모님도 마찬가지로. 이제 양전사님도 나중에 곧 보시면 너무너무 기쁘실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래도 제일 마음이 갔었던 자녀 이삭의 그 자녀들이니까 손주를 보고 또 그들이 어느 정도 자라는 것도 보았을 거니까 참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아버지는 선우가 세 살 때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저희 막내 제인이가 태어난 것을 못 봤, 못 보셨습니다. 늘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만약에 보셨으면 제인이 좀 귀엽잖아요. 정말 많이 귀여워해 주시고 이뻐해 주셨을 것 같은데 그런 늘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우리 성도님들 보니까 손주가 이제 갑자기 생기게 되면, 손주가 태어나게 되면 성도님들의 핸드폰에 그 손주들 사진이 가득하더라고요. 그전에는 뭐 꽃 사진 뭐 이런 거밖에 없다가 자기 사진밖에 없다가 그런 사진은 찍지, 찍지도 않으시고 손주들 사진으로 그냥 핸드폰 사진첩이 가득해요. 그 사진만 보면서도 막 웃으시고 또 막 사람들한테 막 자랑해요. 막 아유 보시라고 이렇게 잘 웃는다고. 그러면서 또 막 웃으시고 얼마나 행복한 모습인지 모릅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큰 복이라고 여겨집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삶에 또 적용해야 될 부분은 이삭의 기도를 우리가 한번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기도한 그 모습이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거죠. 여러분, 기도는 언제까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기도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바로 응답해 주실 수도 있죠. 그런 때도 있죠. 그냥 기도했는데 일어나면서부터 그냥 응답해 주실 수도 있고, 기도하는 순간 응답해 주실 수도 있고요. 근데 어떤 기도는 일 년을 기다리게 하시고, 또 어떤 기도는 오 년을 기다리게 하시고, 어떤 기도는, 기도는 십 년을 기다리게 하시면서 계속 기도하게 하시는 그런 제목들도 있을 겁니다. 오늘 이삭처럼 이십 년을 걸려서 응답을 주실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기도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고 난 다음에, 떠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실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멈춤이 없고 끝까지. 그리고 우리가 끝까지 기도해야 되는, 계속 기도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그런 어떤 응답을 받기 위한 물론 목적도 있지만 그것이 가장 큰 목적이 되지 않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그 시간 동안 계속 하나님과 뭐 하는 거예요? 교제하는 겁니다. 이삭이 물론 자신에게, 자신들에게 어, 자녀를 갖기 위해서 기도는 했겠지만 그 이십 년 동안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 기도할 때마다 붙들었던 거 아니에요? 기도할 때마다 생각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과 그 기도를 통해서 교제를 하는 겁니다. 그게 목적이 돼야 되고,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면 참 귀한 기도의 삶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성도들, 오늘 하나님께서 이삭의 기도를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들도 우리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삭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삶으로 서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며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귀 기울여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인내하고 인내하며 기도, 기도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삭과 리브가가 자녀를 위해서 이십 년 동안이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의 각자의 삶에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터인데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기다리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이 기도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